어, 명수 센터백 아닌데? 3쿼터?
근데 11명이 맞아 지금.
바람도 안 부냐 오늘.
음.
아까 올 때는 바람 좀 불더니.
올 때 엄청 시원했어.
어. 왜? 뭐? 뭐래?
부심?
부심보래 부심.
여기 사람이 여기 부심 좀 봐주세요.
야!
부심이요. 한 명 나. 네. 우리가 한 명 봐야지 뭐.
야, 은영아 가위바위보 하자. 공정하게. Yes!
여기 아까 쉬는 사람 두 명이었는데?
갔어 한 명.
오, 빡센데? 방금 진짜 다리 깔기 시합인데 거의.
오비인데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Up 아닌 것 같던데? Up인가?
응, 오비였어. 아닌가?
여기서 보기엔 좀 어렵지.
이렇게 따라가서 그랬나?
여기서 보면은 아무것도 몰라. 넘어갔죠? 저 너무 넘어갔죠? 좋아.
영광 또 뛰어!
오, 이걸 치다를?
근데 못 잡죠?
아, 뱃살 너무 많이 쪘다.
영광이 중간에 멈춰서 그래 서서 멀뚱멀뚱.
네, 경일이는 무조건 저기서 힐 늘 생각하고 있는데.
어 좋아 보민이.
오, 오, 상호 빡세.
오, 누구야? 상우야? 들어가죠? 넘어갔죠? 한 번 더!
오 저기 트래핑이
누구야? 만정이야?
트래핑이었는데?
되다니.
페이크죠, 페이크.
만정! 다시 벌려!
Good kick이다.
없죠?
오 헤딩 잘하는데 패스.
저 24번 피지컬 좋더라.
아, 전판에 한 두 골 박았어야 되는데.
어. 좋아. 위험해. 위험하죠 이런 거?
손으로 마르세유탄 하는 거 봤어?
어?
손으로 마르세유탄.
아, 김치지 잘 거. 아, 티도 안 나게끔 딱.
영광 2대1해 2대1해!
어? 이걸?
뒤에 저거.
미드 앞에 두 명아 너무 안 뛰는데? 누구야?
누구야?
기훈이.
동철이랑 명환이네.
명환이지.
아.
야, 미드 더 뛰어!
명환이 약간 베르캄프 스타일이야. 잘 안 뛰어.
영광이 갑자기.
영광이 공 안 봐. 영광 공 봐!
영광 안 뛰려다가 한 번에 딱 뛰려고.
넘었다. 아우, 크다.
완전 힘들겠다.
어, 이렇게 배가 자꾸 꾸르륵 꾸르륵 거리지?
배고파서.
아니, 아까 똥 설사했는데.
설사해서.
뭔가 장염 걸렸나?
어제 뭐 잘못 먹었어?
아니야. 방금 잘 줬어.
와, 터치 봐.
야, 김영광 왜 안 뛰어?
이거 마무리해도 되겠다.
이게 3쿼터인가?
음.
애들이 빡세게 하니까 지쳤네.
덥긴 하겠다.
이제 힘들어.
기훈 콜해!
오, 잘 지켰다 이거. 잘 지켰어. 패스 잘 줬어. 여기서 경일이한테.
수비가 너무 많아. 뛰는다 반대. 어이구.
쟤네도 날려먹는 거 엄청 많다.
아, 누가 맞춰준 거다.
기훈이 줘.
안 좋아, 안 좋아. 상호 오늘 앞만 봐. 상호 오늘 앞밖에 안 보여. 나이스.
야, 오늘 명환이 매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명환이 원래 근데 잘 안 뛰어다녔어 원래부터.
원래 잘 안 뛰어.
오, 이거 빠르다. 근데
나이스.
아,
아, 잘했네.
따라갔네.
쟤 많이 빨라졌네.
이게 아니고 저
수비 잘 따라다녔는데 뭐.
공격수가 빨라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아니, 쟤 그렇게 빠른 애가 아니야. 근데 빨라진 것 같아. 보민이 원래 달리기 잘하지 않았어?
몰라. 같이 들어왔어 몰라.
항상 세슘이랑 하면 수비가 너무 안정적이었는데. 세슘은 다.
민이랑 영환이 극한 듀오였는데.
음.
으악! 오, 이거 잘 찔렀다.
잡고.
반대로 과연 줄 수 있을까? 영광이한테. 오, 왔어. 갔어.
야, 씨, 그냥 내주지 동체 슛하게.
근데 이거 진짜 내.
오, 이거
와, 이거 골 안 넣었어야 진짜 오지게 욕하는 건데.
야, 들어갔으니까 할 말 없다.
아, 이게 들어가네.
들어갔으니까 할 말이 없어. 좀만 참아. 들어갔으니까 할 말이 없어 이러면. 아, 지금 내가 보기에도 완벽히 내주는 타이밍이었는데 뭐 들어갔으니까 할 말 없어.
아, 이게 들어가네.
뭐. 이래 넣으나 저래 넣으나 골이니까.
아, 김영광. 몇 대 몇이지?
2대 0.
저렇게 공격 9번밖에 없는데 다 내려가 있을 필요가 없어.
그래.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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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발이 너무 높다.
오, 나이스.
오.
열정 좋아, 열정.
아, 근데 진짜 덥다.
그래도 가만히 있으니까 좀 낫다.
한 두 컷 뛰면은 그냥 탈진 되겠는데? 상호 어디까지 나와 있어?
아니야, 저 정도 괜찮아.
아, 상호 아니구나. 제가 상호인 줄 알았네. 상호는
어, 상호 거기까지 가면 안 돼.
아니야, 잘 잘랐다.
원래 미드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드가 없으니까 원래 뒤에서 해줘야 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잘 막은 거 아닌가?
어?
반칙이야?
어, 그렇대.
애매하지.
어?
오, 야, 저로 들어가죠? 다시 영광이 늘 화났어, 화났어. 안 좋지. 나.
오, 영광이 갑자기 적극적으로 변했는데?
오, 좋아. 뭔데? 왜 이런데?
저기 야구에서 파인 플레이.
참 좋아. 야야야야야야, 줄 거면 확실하게 줘.
빨리 콜을 해야지.
줄 거면 줘야지.
너 기봉이가 말해줘야 돼.
내가 할 때는 항상 내가 해가지고.
키퍼가 다 보이니까 키퍼가 해줘야지. 머리가 써나?
이거 괜찮은데?
벌려! 막 벌려!
아,
반대로 뛰어야지.
마냐?
어, 아니야.
살짝 나가 있었어.
그래. 7번이 중원에서 왜 안 보이나 했더니 수비 있구나.
방금 주고받고 해야지, 저거는. 너무 들어가려고 하지.
오, 좋아. 여기서 아, 너무 좁아. 동철, 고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빨리 빨리 빨리.
영광이 안 내려온다. 24번 맡아야 되는데.
아이고, 좋됐다, 좋됐다. 아이고, 아직, 한 번 더. 그렇지. 오, 명수.
역시 명수.
명수 뛰는 게 되게 <laughs> 신기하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옆으로 뛰잖아.
명수 오늘 많이 막네.
방금 되게 자세가 신기했어.
근데 제가 저렇게 자세가 낮아서 잘 안 넘어져. 그래서 잘 막어.
오, 여기서 가래기로
24.
가운데 막아줘야지 하나. 오!
와.
와.
오!
오, 막은 것 같은데 기봉이가?
막은 것 같아. 다 한 것 같은데?
야, 어떻게 또 저게 저렇게 되냐? 잘못 맞았는데 정말 베낀 게 되네. 야구 조심해, 진짜 그런가?
아, 좋아 오늘.
어, 킥 좋아.
오.
오늘 유독 되게 엄청 좋은 것 같아.
바로 줘! 왜 안 주? 성훈이 주지.
아이고.
이거를 너무 확대하지 말고 넓게. 이런 식으로. 한번 끊어야 되는데 지금 몇 분 됐어?
지금 13분.
한 15분쯤에 한번 끊었다가
왜?
파일이 너무 커져서 메일로 보내기가 힘들어.
자른 거 합치면 똑같은 거 아니야? 달라? 또.
하나를 나눠서 보내기가 귀찮아서 합치는 건 금방 합치는.
아, 어, 왜 안 찍고 있어?
아우. 이거.
아, 이거 오비야? 아깝다. 어, 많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는 아니야.
우리가 보니까 어쩔 수 없어. 맞았다. 이때 좀 미드필더들 내려와야 되는데. 명환이 무릎 손했다.
<laughs> 저 두 명 뭐야? <laughs>
똑같이 일어나네. 일어나는 것도. 오, 이거 위험하다.
의뢰성은 이 상황에서는 유효 슈팅 갈기잖아.
음. 아, 위르상 확실히 잘하더라.
이길 수 있는데.
여기서 했으면 우리가 조금 그때랑 방향이 맞아.
근데 그 다르지. 작으니까 애들이 볼터치 약한 게 너무 다 보였어. 수비부터 다.
거리야?
그리고 그날 태영이가 좀 아니었어.
그날 애들이 다 좀 잘했어, 전체적으로.
지민이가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저번 주에.
오, 영광이 잘 버텼나?
어?
야, 이건 그냥
아, 지렸다.
야, 이거
걷어주는 거다.
지렸다 이거. 터치 좋았죠?
해트트릭 하라고 하는 거다.
여기서 살짝 45도, 45도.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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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아, 이제.
잘했다. 아, 이건 짧다.
오, 턴 좋았다.
오.
크로스 가나요?
아, 아, 타이밍이었는데.
때려. 기웅이 저거 쉰 연습 좀 시켜야겠다. 저번 주에도 저거 한 두 번 했는데 태영이한테 전화 왔었다.
뭐야? 음.
아이폰은 용량이 작아서 괜찮은데 갤럭시는 용량이 커. 명환!
저 가운데가 비었는데. 그래, 저 가운데 라인 자체가.
미드가 자리 못 잡네. 수비할 때. 영수가 시야가 좋네. 다 잡아주네 그래도. 상호.
오, 나이스. 와, 좀 길다. 와, 나이스.
손 들고 경일이 볼 수 있나?
잘했다 이거. 과연 저기서 롱패스 한 번을
경일이 볼 것 같은데? 경일이 볼 것 같은데?
봤다.
한 번을 한 번을 느려.
아니야, 잘 뛰었어.
패스가 구려.
아우. 지금 딱 여기서 잡으기 좋아.
이런 패스가 들어가다니. 지렸죠?
상호 영광이 봤다.
사이 찔러주죠? 거의 뭐 상호 눈엔 영광인데 거의.
넘겨.
오!
미안, 미안.
까비.
오비야?
나이스.
반대.
이래서 업라인을 맞췄으면 좋겠어. 다 공격수 한 명 때문에 다 네 명이 빠지잖아 지금.
그게 근데 그거를 우리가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오.
그래도 한 명이 잡아주면 할만해.
아니야, 그냥 라인만 맞추고 한 명이 한 발짝 뒤에 있다가 얘가 발 차려고 하는 순간에 그냥 한 발짝만 앞으로 나오면 다 우리야 그냥.
어.
들어오고 싶어.
우리 어차피 수비 보는 멤버 똑같잖아.
빠질걸?
이게 처음에만 좀 그렇지 하다 보면 금방 맞아. 너가 앞에서 끊어먹는 게 많잖아. 이제 센터백이 탑이 올라와 있다가 내려와서 받을 때 걔가 걔한테 공 오는 걸 따라서 끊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딴 애가 라인을 맞춰야 돼.
나 말고 자꾸 그러니까 어차피 센터백이 계속 바뀌고 이게
현우 오면 현우 시키면 돼. 현우 이 새끼 빨리 와야 돼.
곧 온다 하지 않았어?
근데 이 새끼도 아직 이거 수비가 공격수들이 라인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게끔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공격한테 라인 주도권을 주는 거야.
그게 어려워.
우리가 계속 그냥 공격수에 맞춰서 라인을 맞추는 거야. 씨.
거의 싸야겠는데?
아직 절정에 이르렀어.
오, 나이스.
오, 명수.
조사 그냥.
만정이 좋아. 미리 잘.
오!
오, 이거 가락이 오므리고 있었는데?
아, 여기서 영광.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늦었어.
아, 없어 없어.
저 사람 잘해.
오, 나이스.
보민이 있으면 보민이 라인 잘 맞추는데.
음. 보민이 어디 갔어?
보민 있어. 저 오른쪽 주는 거 있다. 뒤에 가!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지?
수비 다 들어오겠.
다 들어왔지 이제.
<laughs> 저기서 노는 사람 많네.
아 힘들어 쟤까지 못해.
다 노네. 공격 적팀 우리 팀이건 적팀이건 다 노네.
쟤까지 못 가. 쟤까지.
저쪽도 3쿼터 되면 거의 다 지치더라.
그러게 사람도 없어.
시간 봐줘야 되지 않냐?
저거 시계 안 돌아가?
지금 25분.
저거 시계 아깝다고 하지 않았어?
지금 25분이야. 30분까지야?
28, 7, 8분에 끝나면 되잖아.
오늘 만정이 왼쪽 다 지워버리네.
그냥 엉망이 지지. 동철이 자꾸 괜히 그냥 데리고 놀라 그러는 것 같아.
좆됐다 이거. 좆됐다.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와, 패스 존나 잘 들어갔다.
제대로 뚫렸어.
아,
아 이거 야 이거
와!
와.
보민이 수비가 진짜 잘했다. 애매하게 진짜 잘 건드렸다.
오.
아 이거 보민이 수비가 진짜 좋아.
패스 존나 잘 들어갔는데?
패스 존나 잘 들어갔어.
동철이가 자꾸 데리고 놀라 그러는 것 같아.
보민이가 뒤에서 반칙 1듯 아닐 듯 살짝 잘 건드려줬어.
뺏길 게 아니었는데.